양민혁 미쳤다. 큐피알 이적 임박 메디컬 통과 포스텍 감독 적응할 기회 주기 위해 주전 경쟁 청신호 양민혁의 퀸스파크 레인저스 큐피알 임대 이적이 임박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도 양민혁의 이적 소식을 인정했다. 양민혁은 현재 큐피알에서 메디컬 테스트를 통과했고 공식 발표만을 남겨둔 것으로 보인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지오 로마노 기자는 이십구일 한국 시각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토트넘의 일월 영입 선수인 양민혁이 오늘 큐피알로 임대 이적을 앞두고 있다고 전했다. 앞서 토트넘 소식에 정통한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도 같은 날 에스엔에스를 통해 양민혁이 오늘 임대를 통해 큐피알로 이적할 예정이라며 십팔 세의 어린 선수가 낮은 레벨에서 잉글랜드 축구의 속도와 신체적 특성을 경험할 기회라고 전했다. 이어 메디컬 테스트가 끝났고 일부 서류 작업도 마무리된 것으로 이해된다. 최종 조율과 공식 발표만 남아있다고 덧붙였다. 이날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양민혁의 임대 소식에 대해 답변했다. 포스테코글루는 양민혁의 임대와 관련된 질문에 그냥 그에게 새로운 문화, 새로운 환경, 새로운 리그, 새로운 나라에 적응할 기회를 주기 위해서다라며 그는 매우 어리고 우리는 그가 적응할 수 있도록 허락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양민혁이 큐피알에 합류하게 된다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보다는 한 단계 낮은 수준의 이부 리그에서 경험을 쌓게 된다. 결국 포스테코글루가 양민혁의 기용 여부에 대해 질문에 애매모호한 답변을 한 이유는 이 경험 부족이 원인이었다. 포스테코글루는 양민혁이 팀에 합류한 직후 그의 기용 계획에 대해 묻는 질문에 특별한 계획이 없다. 양민혁은 아직 매우 어리다. 경쟁 수준이 이곳에 전혀 미치지 못하는 지구 반대편에서 왔다고 말했다. 경험을 쌓고 잉글랜드 축구에 대한 적응이 완료됐을 때 주전으로 기용하겠다는 뜻인 셈이다. 큐피알은 현재 이 부 리그에서 십삼 위를 기록 중이다. 이피엘 승격을 위해서는 갈 길이 멀다. 팀의 득점력도 저조하다. 리그에서 오 골을 넣은 선수가 팀 내 득점 일 위일 정도로 뛰어난 공격 자원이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 양민혁이 충분히 주전급으로 활약할 여건이 된다. 여섯 개월여 남은 이번 시즌 큐피알에서 경험을 최대한 쌓으며 토트넘에 복귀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볼 수 있다. 큐피알은 한국 팬들과 선수들에게도 익숙한 팀인 만큼 적응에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인다. 과거 박지성이 이피엘에서 마지막으로 뛴 팀이 바로 큐피알이다. 주장 역할을 수행하며 팀을 이끌었지만 팀의 부진을 막지는 못했다. 국가대표 측면 수비수로 뛰었던 윤석영도 큐피알에서 활약한 바 있다.